That girl, when you, when you see that silhouette, she's just perfect, you know?
본능적으로 느껴졌어. 넌 나의 사람이 된다는 걸. 처음 널 바라봤던 순 찰나의 전율이지 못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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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좋은 사람인지 모르겠어. 미친 듯이 막 끌릴 뿐이야. 섣부른 판단일지라 왠지 사랑일 것만 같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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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내가 택했던 그녀를 난 믿겠어. 내가 택했던 그 밤을 내 생 최고의 사랑일지 미친 사랑의 시작일지 해봐야 아는 게 사랑이지. 이제 우리 시작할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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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Whoa, what's up, Mister Yoon? Moon swings. Uh, 운전하다가 널 봤는데 사고가 날 뻔했어. 좋아 파란불이 떴어. 너에게 난 고했고 그 S-line에 난 자석처럼 끌려. 나도 모르게 침을 한 방울 흘려. 후회하지만 하는 속물 아냐. 사랑을 가능케 하는 건 본능이야. 우연인지 운명인지 나는 너의 앞에 왔어. 계산 같은 건 전부 다 은행에다
내가 택했던 그녀를 난 믿겠어. 내가 택했던 그 밤을 왜 내가 택했던 그 밤을 못 잊겠어. 그 황홀했던 순간이 내 생 최고의 사랑이든 미친 사랑의 시작이든 절대 후회는 없을 거야. 이제 우리 시작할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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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여러분 시작.
Say whoa, baby. Yeah. Say whoa, everybody say whoa. Say whoa, everybody say whoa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오늘 이 자리를 일찍이 약속을 하고 어떤 분위기일까 굉장히 궁금했는데, 그 이런 얘기를 하라고 가이드 원고가 있었어요. 가이드 원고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아, 마치 스무 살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. 네, 근데 그 원고를 보고 스무 살 때를 떠올려 봤는데 너무 기억이 가물가물해가지고 <laughs> 어, 저도 어느, 어느덧 스무 살 때가 가물가물한 때가 된 것 같아요. 기억나는 건 노태우 대통령 때였던 것 같아요. 예. 제가 팔팔 학번이거든요. 예. 그냥 데모 되게 많이 하고 되게 정신없었던 제가 기억이 나는데, 그래도 스무 살이라는 나이는 너무나 멋진 나이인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아, 여러분도 뭐 스무 살이 얼마 지나지 않은 분도 계실 거고, 스무 살이 한참 전에 이야기이신 분도 계실 거고, 저보다 훨씬 선배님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. 언제나 그 스물이란 나이는 설레고 멋진 나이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항상 이렇게 캠퍼스에 오면은 많이 부르게 되는 노래인데요. 어, 그 스무 살을 떠올리게 되는 노래 한 곡 띄워드리면서 제 무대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교복을 벗고 처음으로 만났던 너, 그때가 너도 가끔 생각나니 뭐가 그렇게도 좋았었는지. 우리들만 있으면 너의 집 데려다 주던 길을 걸으며 수줍게 나눴던 많은 꿈, 너를 지켜주겠다던 다짐 속에 그렇게 몇 해는 지나 너의 새 남자친구 얘기 들었지. 나 제대하기 얼마 전 이해했던 만큼 미움도 커졌었지만 오늘 난 감사드렸어. 몇 해 지나 얼핏 너를 봤을 때 누군가 널 그처럼 아름답게 지켜주고 있었음을. 그리고 지금 내 곁에 나만을 믿고 있는 한 여자와 잠 못 드는 나를 달래는 오래전 그 노래만이. 새 학기가 시작되는 학교에는 그 옛날 우리의 모습이 있지. 뭔가 분주하게 약속이 많은 스무 살의 설레임 너의 학교 그 앞을 난 가끔 거닐지. 일상에 찌들어 갈 때면 우리 슬픈 계산이 없었던 시절 난 만날 수 있을 테니. 너의 새 남자친구 얘길 들었지. 나 제대하기 얼마 전 이해했던 만큼 미움도 커졌었지만 오늘 난 감사드렸어. 몇 해 지나 얼핏 너를 봤을 때 누군가 널 그처럼 아름답게 지켜주고 있었음을. 그리고 지금 내 곁에 나만을 믿고 있는 한 여자와 잠 못 드는 나를 달래 오래전 그 노래만이. 감사합니다. 아, 아, 무슨 짠 거 같잖아요. 그럼요. 아니 근데 우리 다음 지금 시간이 너무 많이 늦었어요. 아, 물론 물론 제가 히트곡이 많지만 네. 해도 돼요? 해도 돼요? 네, 해도 해도 아니, 다음에 또 너무나 또 여러분들 뒤집어 놓을 후배가 기다리고 있는데 그럼 하나만 더 할게요. 네. 그냥 이것도 그냥 오늘 여기 오니까 예전 생각 많이 나서 예전 노래 중에서 여러분들을 되게 좀, 좀 분위기를 좀 상큼하게 만들 수 있는 노래. 예. 제가 상큼했을 때 불렀던 노래입니다. 환생 띄워드릴게요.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. 내 모든 게 다 달라졌어요. 그대 만난 후로 난 새 사람이 됐어요. 우리 어머니가 제일 놀라요. 우선 아침 일찍 깨어나 그대가 보내줬던 음악 틀죠. 뭔지 잘 몰라도 난 그 음악이 좋아요. 제목도 외기 힘든 그 노래. 할 때도 안 된 샤워를 하며 그 멜로디 따라해요. 늘 힘들었던 나의 아침이 이렇게 즐거울 수 있나요? 오 놀라워라 그대 향한 내 마음, 오 새로워라 처음 보는 내 모습. 매일 이렇다면 모진 이 세상도 참 살아갈 만할 거예요. 전철 안에 예쁜 여자들 이제는 쳐다보지 않아요. 몇 정거장 지나면 그댈 만나게 돼요. 차창에 비친 내 얼굴 웃네요. 관심도 없던 곳 가게에서 발길이 멈춰져요. 주머니 털어 한 다발 샀죠. 오늘은 아무 날도 아닌데. 오 놀라워라. 오 새로워라 처음 보는 내 모습. 매일이라면 모진 이 세상도 참 살아갈 만할 거예요. 오 놀라워라 그대 향한 내 마음, 오 새로워라 처음 보는 내 모습. 매일이라면 모진 이 세상도 참 살아갈 만할 거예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자, 오늘 별 헤는 밤 정말 다음 손님이 멋진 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 아마 들썩일 준비하시고요. 기본적으로 아마 작년 어, 우리나라에서 가장 히트곡을 많이 쓴 작곡가이자 가수이자 예, 그리고 프로듀서이자 제가 너무나 배울 점이 많은 친구이기도 하고 오늘 이 분위기를 가장 뜨겁게 달구어줄 동문이 아닌가 싶습니다. 여러분, 박진영 씨입니다.